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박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과 이야기해 볼 종목 한농화성 가지고 왔고요. 한농화성에 대해서는 모두 다 아시다시피 이천이십 년 당시에 전고체 이슈가 생기면서 전고체, 이차전지 배터리 전고체 관련 대장주로 큰 폭 상승을 해주었던 종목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보시다시피 이 상승이 끝나고 난 뒤에 삼 년 가까운 박스권 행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많은 주주분들이 어디서 매수를 해야 되고 추가적인 매수도 가능한 건지, 혹은 매도는 어디까지 바라볼 수 있는지, 더 올라갈 수 있는 재료가 남아있는지에 대해서도 많이 궁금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일봉으로 보시게 된다면 가장 최근에 작년 말 십이월쯤 갑작스러운 상승이 있었지만 이때 물량, 작년 초에 대한 물량 소화가 되지 않은 만큼 계속해서 윗꼬리를 달면서 주가가 결국엔 다시 빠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주주분들이라면 매도를 지금이라도 해야 되는 건 아닌지 고민을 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선 결론부터 이야기 드리자면 아직까지 매도할 시기는 절대 아니다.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먼저 드리고 싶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를 드리기 위해선 좀 장기적으로 제가 차트를 켜볼 텐데요. 보시게 되시면 이렇게 주가가 상승할 때, 상승할 때는 거래 대금이 어마어마하게 터집니다. 상승하는 시기에는 이렇게 거래 대금이 많이 터지지만 주가가 빠질 때는 보시다시피 거래 대금 자체가 말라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 말이 뭐냐? 지금 현재 세력들이 삼 년 넘는 기간 동안 주가를 횡보시키면서 아직까지 물량을 확보하고 있는 과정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 시점에 아직 매도를 하시면 절대 안 된다는 거고요. 지금 여기 자료를 보시게 된다면 제가 한농화성에 대해서 앞으로 삼월까지 기사화될 메인 재료들에 대해서 체크를 해두었고요. 이 재료를 확인하시게 된다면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간단하게라도 생각이 바로 드실 겁니다. 그리고 각 증권사별로 세력 매집 물량 추정치를 확인하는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모두 취합해서 평균적인 부분을 확인해서 이야기를 드릴 거기 때문에 오차 범위 자체가 굉장히 적다고 이야기 드릴 수 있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개인들이 알기가 너무 어려운 부분이기 때문에 이 내용에 대해서만 알고 있더라도 확실히 마음 졸이실 일 자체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자료들 제가 미리 체크해서 현 시점 대응 전략에 대해서도 모두 작성해 두었고요. 각 시나리오별 세력 매집 물량 자체가 적어진다거나 비중이 갑작스레 늘었을 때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하셔야 되는지도 제가 다 이야기 드릴 거고요.
기사와 예정인 일정에 대해서 변경이 되었을 때 이 부분에 대한 각 시나리오에 따라서 제가 매도가, 매수가, 추가 매수하실 수 있는 부분과 목표가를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에 대해서도 모두 정리해 두었습니다. 이렇게 종목을 매매하실 때는 미리 매도가와 매수가 각 시나리오별 대응 방향에 대해서 정리를 해두시고 접근을 하셔야지 수익을 내실 수가 있는 거고요. 이 자료에 대해서는 제가 당연히 발로 직접 뛰면서 확인한 자료들이기 때문에 다른 곳에선 당연히 확인할 수 없으시고요. 한농화성에 대해서 보유하고 계신 주주분들이시거나 지금 매수를 해야 될 타이밍인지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으로 숫자 오 번과 함께 한농화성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이 자료들을 모두 한 분도 빠짐없이 챙겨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할 겁니다. 그리고 지금 매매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종목 선정하심에 있어서 정말 많은 어려움 겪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는 모두 이미 겪어왔던 과정이기 때문에 잘 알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게는 제가 매일 장 전에 아홉 시 이전에 종목 추천해 드리는 단타 종목들과 핵심으로 주력으로 가지고 가는 스윙 종목들에 대해서도 백 퍼센트 무료로 제가 보내드릴 거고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단타 종목 세 종목 나가서 오늘은 상한가 종목도 잡아서 지금 홀딩하고 다음 주 월요일에 대응하실 수 있게 제가 이야기를 드린다고 하였고요. 추가적인 수익 보실 수 있게 이렇게 대응 잡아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핵심 종목인 스윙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재료 분석부터 기업 분석, 그리고 세력 물량 추정치 이런 부분들 종합적으로 확인하고 시장 분위기 현 시점에 가장 주목받을 수 있는 대장주가 될 수 있는 종목으로 제가 뽑아드리기 때문에 최소 삼십 퍼센트는 보고 보유기간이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걸릴 수는 있지만 수익률 자체가 확실히 탄탄하게 가져갈 수 있는 이 핵심 종목으로 제가 보내드리기 때문에 이 부분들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숫자 오 번 남기시면 제가 한 분 빠짐없이 챙겨드릴 거고요. 오늘 매수 진행되었던 단타 종목들과 현재 스윙 종목들이 어떻게 수익을 내고 있고 앞으로 어떤 수익 종목을 가지고 갈 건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 박 팀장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어떻게 도움을 드리고 있는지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단타와 스윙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누어서 제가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우선은 단타와 스윙 두 가지로 나누어서 단타의 경우에는 당일, 당일 주도 테마주가 될 가능성이 가장 높은 종목을 개장 전에 미리 선별을 하고요. 수급까지 미리 모두 확인하고 탑쓰리 종목을 보통 선별을 해서 보내드릴 텐데요. 시장 상황에 따라 두 종목에서 네 종목이 되실 수도 있고요. 당일에 매도가 완료가 될 겁니다. 수익으로 마무리가 되든 손절로 마무리가 되든 당일에 매도가 완료가 되는 종목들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특히 가장 중요한 스윙, 저희가 주력으로 가져가고 있는 스윙 종목에 대해서는 확실한 재료 분석과 더불어 현역 애널리스트, 펀드 매니저들을 통해 확인한 세력 추정 물량치까지 체크를 모두 끝내고 최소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 여력이 있는 주도 종목으로 제가 매수 사인을 드릴 거기 때문에 요 스윙 종목들 절대 놓치시면 안 되시겠죠. 스윙 종목들은 꼭 참여를 해보시는 게 좋으시고요. 정확한 매수가와 매도가, 매수 근거까지, 그리고 손절가도 모두 포함해서 제가 보내드릴 거고요. 개장 전에 여덟 시 사십 분에서 오십 분 사이에 미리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 개장 전에 문자 확인하시고 미리미리 체크하셔서 매수가, 매도가 모두 확인한 뒤에 걸어 두시기만 하시면 되시기 때문에 전혀 어려움이 없으십니다. 오늘 시가 베팅이 진행된 세 종목에 대해서도 결과가 어떻게 진행되었는지 바로 확인해 드릴 텐데요. 보시게 된다면 뿌리오라고 제가 사용하고 있는 문자 발송 사이트이고요. 상단에 보시면 박영재, 제 이름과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 제 번호 단 하나가 등록이 되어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발송 시간을 보시게 되더라도 제가 장 전에 오늘 여덟 시 사십칠 분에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오늘 제가 알려드렸던 플레이디, 더존, 비즈온, 그리고 이엠넷 이 세 종목에 대해서 전부 다 확인을 해볼 텐데요. 플레이디는 오늘 상한가를 예상하고 매수한 종목이긴 하지만 예상보다 빠르게 상한가에 바로 진입을 해주면서 기분 좋게 지금 홀딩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플레이디부터 보시게 된다면 이야기 드린 것처럼 상한가 도달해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분봉으로 보시게 된다면 저희가 시가 매수가 진행이 되었기 때문에 보신다면 제가 시가 매수로 이야기 드렸고요. 열 시 삼십 분 전까지 상한가 목표로 잡고 대응하되 상한가 도달하지 못할 경우에는 제가 목표가 따로 지정 다 해드렸습니다. 손절가도 물론 이야기 드렸고요. 시가 매수 이후 수익률을 보시게 된다면 상한가 진입하면서 현재 이십일 퍼센트 넘는 수익을 보여주고 있고 아직까지 홀딩하면서 다음 주 월요일에 제가 대응 잡아 드릴 거기 때문에 이십 퍼센트 넘는 수익에 대해서는 눈으로 확인되실 거고요. 더존 비즈온에 대해서도 보신다면 제가 시가 매수 이후 오늘 한글과 컴퓨터가 장전부터 강한 수급이 확인되었기 때문에 제가 안전하게 차트적 자리가 더 안전했던 더존 비즈온을 이야기 드렸고요. 시가 매수 이후 목표가였던 만 천구백 원까지 그대로 올라가 주면서 더존 비즈온 역시 십육 퍼센트 넘는 강한 수익을 보여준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오늘 너무 기분 좋게 마지막 세 번째 종목까지도 깔끔하게 수익 마무리했는데 이엠넷도 보시게 된다면 당연히 손절가 이탈 없었고요. 시가 매수 이후 목표가였던 삼천칠백오십 원까지 이렇게 다이렉트로 올라가 주면서 수익률 약 십 퍼센트 넘는 수익 보여주고 있는 게 눈으로 확인되실 겁니다.
단타는 이렇게 수급이 확실한 종목, 시장에서 주목받을 수 있는 가장 핫한 테마로 접근을 하고요. 차트적인 관점에서 물량 부담이 없는, 상승에 대한 저항이 없을 수 있는 그런 자리에서 진입을 해서 확실한 재료로 수익을 먹고 깔끔하게 나와주는 게, 현금 비중을 계속 확보해 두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보통 매매를 진행하실 때 단타로 접근을 하셨다가 주가가 밀리니까 어쩔 수 없이 스윙으로 홀딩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실 겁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어려움을 겪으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실 거기 때문에 단타로 접근하실 분들도 제가 이렇게 확실한 종목들을 드리는데 이런 종목들 놓치고 간다는 것 자체가 수익을 보기 싫다는 말이랑 똑같다고 생각을 하셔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야기 드렸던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한 통 발송해 주시면 되시고요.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다 체크해서 단타 종목 수익을 매일 안전하게 챙겨 가실 수 있게끔 제가 직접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저희가 주력으로 가지고 있는 이 스윙 종목들 어떻게 수익이 나고 있는지도 지금 바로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작년 십이월 일일이었죠. 제주 반도체 처음 매수 진행되었고요. 제주 반도체 보시면 십이월 일일 제가 오전 중에 모두 백이십오 분 모두 체크해서 보내드린 거 확인되실 거고요. 매수가 같은 경우에는 칠천오백 원 이하, 그리고 목표가는 제가 이만 이천 원이라고 말씀드렸지만 목표가 같은 경우에는 만 사천 원, 돌파 시점에 따른 거래 대금과 시장 분위기 모두 확인해서 추가로 상향될 수 있다는 점 미리 이야기 드렸고요. 현 시점 이만 이천 원에 도달 시 오십 퍼센트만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은 역대 신고가까지 노려볼 수 있으며 손절가 육천육백 원이라고 이야기 드렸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밑에 내려보시면 여기 제가 왜 매수했는지 매수 근거에 대해서도 이야기 드리고요. 세 달 이상 보유할 수 있다는 점에 대해서도 미리 체크 드리면서 라이브 방송 통해서 재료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야기를 드렸었죠. 제주 반도체 일봉으로 보시게 된다면 십이월 일일 이때 매수 사인이 나갔고요. 저희가 칠천이백, 칠천오백 원 이하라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기 충분히 삼 일 동안 매수할 수 있는 기회 중계 눈에 보이실 겁니다. 눈으로 직접 확인하실 수 있고요. 수익률 같은 경우에는 보시게 된다면 제가 처음 말씀드렸던 이만 이천 원까지만 보더라도 지금 이백 퍼센트 가까이 수익이 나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스윙 종목들을 잡아가셔야 돼요. 그래야지 수익이 챙겨지는 거고 계좌가 커지는 겁니다. 그리고 오십 퍼센트 물량에 대해서는 추가적으로 신고가까지 제가 노려본다고 말씀드렸는데 보시게 된다면 여기 사만 삼백 원까지, 사만 원대까지는 아직까지 상승 여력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충분히 홀딩을 하시고 계시고요. 십이월 이십일일에 제가 보내드렸던 한글과 컴퓨터도 확인해 보신다면 매수가 만 사천오백 원 이하에 매수해서 목표가 이만 삼천오백 원까지, 목표가 도달 시 오십 퍼센트 매도, 오십 퍼센트는 종가 기준으로 아, 원래 목표가였던 이만 삼천오백 원을 손절가로 대응해서 신고가 돌파까지 홀딩 유지 가능하다고 이야기 드렸고요. 손절가도 미리 확인드리고 매수 근거에 대해서도 제가 다 이야기를 드리고요. 보유기간도 두 달 전후까지 길어질 수 있다는 점 미리 이야기를 장 전에 마찬가지로 제가 개장 전 여덟 시 사십칠 분에 미리 이렇게 보내드리고요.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일월 이일에 제가 말씀드렸던 만 오천오백 원 이하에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삼 일 동안 있었고요. 빠르게 슈팅이 나와준 만큼 목표가인 삼만 원까지 금방 도달을 해 주었는데, 여기서 일 차 목표가였던 삼만 원까지 수익률만 보더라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약 백 퍼센트 가까이 구십이 퍼센트 수익이 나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목표가인 삼만 원 도달 이후에는 삼만 원을 손절가로 잡고 나머지 오십 퍼센트는 보유해서 수익을 극대화시킨다고 이야기를 다 드렸습니다. 요렇게 나온 수익률도 확인해 보신다면 백 퍼센트 넘어가는 백오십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이 나는 게 눈으로 보이실 텐데, 스윙 종목들은 이렇게 진행을 하면서 수익을 극대화해야지 계좌를 최대한 빠르게 복구하거나 늘릴 수가 있다는 걸 몇 번이나 이야기 드렸죠. 그리고 제가 눈으로 직접 여러분들께 확인을 시켜드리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단타 종목과 스윙 종목들, 지금 계좌가 힘드신 분들이라면 혹은 매매를 하면서 수익을 내기가 조금 어려우신 분들이라면 이렇게 제가 수익 날 수 있는 종목들로 챙겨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런 거 절대 놓치고 가시면 안 되시겠죠. 저한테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으로 숫자 오 번만 작성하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단타와 스윙 종목들 한 분도 빠짐없이 챙겨 보내드릴 거고요. 그리고 만약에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 중에 이 종목이 지금 대응이 너무 어렵다, 손절치기도 어렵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종목들이 있으시다면 함께 종목명도 적으셔가지고 보내주신다면 제가 연락을 드리기 전에 미리 해당 종목에 대한 대응을 준비해서 연락을 드릴 거고요. 제 영상이 오늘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제가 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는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면서 상단에 보이는 제 번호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지금까지 제가 알려드렸던 모든 부분들 빠짐없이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